저는 성창현이라고 하고요. 나이는 마흔여섯 세, 사는 지역은 인천 서구에 살고 있습니다. 흡연한 지가 만 스무 살에 흡연을 시작해서 마흔여섯 되던 해 담배를 끊었고요. 금연 기간은 십오 개월 정도 지금 금연하고 있습니다. 예. 이천십육 년 일월 그 친구하고 아들하고 약속을 했어요. 금연을 한번 시작을 해보자 라고 해서 친구하고 경쟁 아닌 경쟁이 붙어가지고, 예, 서로 그냥 저 뭐 며칠 참았냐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 지금까지 왔습니다. 예. 금연 뭐 보조식품 따로 먹는 거 아니고 그냥 일단 뭐 사탕을 먹든지 껌을 씹든지 은단 이런 거를 좀 동원을 해서, 예, 그래서 참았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십오 개월 이제 지나가면서 담배 생각이 옛날같이 그렇게 나진 않아요. 지금 한 일주일, 한 달? 예, 그 정도가 힘들었어요. 뭐냐면, 음, 담배 생각밖에 안 했어요, 그때는. 예, 예. 나에게 금연이란 깨끗합니다. 예. 마치 그 그냥 목욕을 막 하고 나온 그런 느낌. 뭐냐면 항상 몸에서 냄새가 났었어요. 남, 몸에서 냄새나고 차에서 냄새 나고 차 탈 때 코를 막고 탈 정도였으니까, 예, 그 정도였습니다. 예. 이 금연 처음이 힘들지만은 한 일주일 참고 열흘 참고 한 달 참고 이렇게 참다 보면은 어느 시간이 지나면은 이 담배 생각이 그렇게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어떤가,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.